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 넥쏘를 보고 있고요. 넥쏘 신형 넥쏘입니다. 오전에 현대자동차 세션에서 차량을 잠깐 보여드렸는데 좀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 켰습니다. 궁금하신 거 저한테 그냥 말씀하세요. 제가 세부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오늘 뭐 현장에서 사람이 워낙 많아서 좀 빠르게 빠르게 지나갔을 것 같은데, 궁금하신 부분은 말씀해 주시면 제가 세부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뭐 혼자 라이브처럼 지금 하고 있고요. 잠깐만 인사 한번 드릴게요. 그래도 오전에 인사를 못 들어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오전에 너무 바빴어요. 라이브를 하느라고 너무 바빠서 오후에 남아서 다시 내려왔습니다. 그렇다고 치고요. 신형 넥쏘입니다. 신형 넥쏘가 실제로 이렇게 출시가 되었고요. 예. 우리가 지난번에 그 이니시움 차량을 보여드렸잖아요. 실제 이니시움 차량과 완전히 동일한 디자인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이니시움에서 못 봤던 디자인 요소도 조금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께 좀 궁금하신 분들 지금 채팅창으로 남겨주시면 보여드릴게요. 음성하고 마이크 좀 체크 좀 해주시고요. Auto flush door가 적용돼서 요렇게 나오는군요. 자, 제가 실내를 먼저 좀 보여드릴까요? 차를 뺀다고 하니까 실내를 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니시움의 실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누가 봐도 현대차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좀 부들부들한 느낌이에요. 실내가 베이지 톤에 좀 아늑한 느낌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또 다른 이유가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실내를 타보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 되게 특이하다. 요런 부분들은요, 좀 볼록볼록한 엠보싱 디자인 요소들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 누르면 소프트한 형태로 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위쪽은 스티치로 깔끔하게 처리를 했고요. 최신 현대차에서 볼 수 있는 통합형 디스플레이 요소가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사이드 미러는 좀 위치가 달라요. 다른 차량과 다르게. 다른 차량에서는 좀 더 낮았었죠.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다른 느낌이고 아마 개선된 형태라고 생각이 들고요. 도어 트림도 굉장히 독특합니다. 네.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나요? 이번에 없었습니까? 기존에? 불편하셨겠네요. 메모리 시트는 현재 있습니다. 이쪽에 있네요. 메모리 시트 1번, 2번 기억을 하고요. 통풍과 열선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네모네모한 픽셀 디자인의 스피커도 이쪽에 있습니다.
해결됐죠? <laughs> 현장 라이브 잘 보셨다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거의 계속 5분 단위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오전에 부지런히 뛰어다녔는데 그래도 이렇게 도움 되셨다고 하니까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넥쏘의 이쪽 패널 쪽을 못 보셨을 거예요. 넥쏘 왼쪽에는 여러 가지 기능들 패널들이 있는데 열선도 두 단계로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H2 아웃, 트렁크 미끄럼 방지, 주유 여러 가지가 있고요. 배터리 리셋 기능도 이쪽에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스티어링 휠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양쪽 두 개의 조절바가 있고요. 기능적으로 지금 현재 출시가 되고 있는 차량들과 기능키는 동일합니다. 그리고 요것도 달라졌네요. 이쪽으로 달라졌습니다. 시동을 켜는 통합됐죠. 스티어링 휠과 스마트 키가 통합된 형태로 변경되었습니다. 요 디자인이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서 보면 요 디자인도 새롭게 됐는데 이미 다양한 차량들에서 봤기 때문에 그렇게 새로운 느낌까지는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기존 넥쏘 차량은 어쩌면 현대차의 최신 디자인 요소들이 선반영된 차량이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넥쏘를 먼저 보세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번 신형 넥쏘는 거기에 비한다면 이제 워낙 차량들이 최신 디자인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런 좀 차이들이 있어요. 글러브 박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USB를 꽂을 수 있는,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다른 차량과 가장 다른 점은 이 카메라 기반의 사이드 미러가 위치가 좀 달라졌다. 이게 하나의 첫 번째 차이점일 것 같고요. 그리고 외부 디자인도 같이 볼게요. 기존 넥쏘보다 차량의 크기가 좀 더 커졌기 때문에 2열 공간 궁금한데요. 죄송합니다. 자, 2열 공간. 2열 공간은 이렇습니다. 밝은 톤의 시트고요. 그리고 전동은 아닌 수동식 폴딩 기능을 갖추고 있고요. 2열에 앉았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차량 자체가 예전에 넥쏘가 처음 나오던 시절에는 넥쏘도 그래도 크기가 괜찮았었죠. 그런데 차량의 크기가 워낙 커지면서 지금 봤을 때 넥쏘는 그렇게 큰 차량은 아니에요. 요거 독특하네요. 도어 캐치 쪽에는 딱 손가락 사이즈 정도의 손잡이가 있는데요. 열기도 쉽고요. 좀 독특해요. 근데 여기도 역시 네모난 디자인 요소를 볼 수 있습니다. 요쪽에 통합형으로 다 넣어놨군요. 열선과 통풍 시트 기능이 이쪽에 있고요. 윈도우를 닫는 기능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손을 잡고 열 수 있는 디자인 요소가 여기에 있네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차량을 처음 사신다, 그리고 친환경 차량을 처음 사신다면 넥쏘는 보조금이 정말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추천하고 싶은데, 단 꼭 주의할 건 여러분 주변 가까운 곳에 수소 충전소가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돼요. 수소가 귀하고요, 충전소도 귀하기 때문에 이건 여러분이 참고하신다면 그래도 꽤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시트의 각도는 한 요 정도가 되네요. 요 정도로 시트가 기울어집니다. 2열 뒤쪽에도 지금 스피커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야, 요쪽 뒤쪽에도 스피커를 잊지 않고 꼼꼼하게 넣었습니다. 실내 공간감, 투싼보다는 조금 작은 차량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공간감이나 색상 자체는 굉장히 괜찮습니다. 자, 우리가 밖에 디자인을 못 봤기 때문에 전면부 디자인 한번 볼게요. 과연 이니시움과 얼마나 달라졌는지 이 부분이 중요하겠죠. 전면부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얼굴을 딱 보면 두 가지 차량이 생각나는데, 처음에 봤을 때 제가 이 차량을 보면서 엔비전 74에 대해서 얘기 드렸죠. 74의 눈과 닮았습니다. 근데 양산형에서는 이런 디테일들이 조금씩 바뀌었군요. 픽셀 디자인이 하나, 둘, 네 발의 형태로 바뀌었군요. 하나, 둘, 두 개의 광원에 밑에 쪽을 보시면 이니시움의 가장 독특한 디자인이었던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 같은 디자인 요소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바뀌었는데요. 그래도 이 디자인 괜찮네요. 그리고 방금 보셨겠지만 비상등을 켰을 때 방향지등의 위치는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넣어서 전체적으로 디자인을 보시면 얘도 네모, 얘도 네모, 또 얘도 네모, 모든 네모 네모 네모난 패턴의 픽셀 디자인 요소를 볼 수 있습니다. 중간에도 이렇게 네모, 윈도우 디자인 요소가 이쪽에 돼 있네요. 그리고 조금 멀리서 본다면 또 산타페 같은 느낌도 있어요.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산타페 같은 느낌도 있죠. 그래서 산타페와 엔비전 74 이 두 가지 차량이 동시에 떠오르는 차량이 바로 신형 넥쏘입니다. 오늘 이제 프레스 데이라서 많이 오셨는데 지금 넥쏘를 보시는 분들 중에는 정말로 모터쇼에서 보기 힘든 일본 분들이 좀 계세요. 아마 이번에 이제 현대가 수소 전기차 부분에서 세계 1위잖아요. 그래서 이런 좀 뭐 외부 인사들을 초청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측면부 디자인도 네모 네모난 형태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리고 넥쏘만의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 요소죠. 후면부 트렁크 떨어지는 라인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다른 차량에서 흔하게 볼 수 없는 그런 디자인 요소이고요. 넥쏘 뒤 트렁크 뒤에는 fuel cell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셔야 될 게 넥쏘에는 이렇게 두 개의 충전 포트와 같이 있습니다. 자, 이쪽에 하나가 있죠. 그리고 예, excuse me. 야. 그리고 또 하나는 이쪽에 있습니다. 네, 이쪽은요, 요건 지금 열리지 않아요. 이쪽이 충전 포트고요. 이쪽은 지금 안에서 잠가는 것인지 요거를 열어봐 드리고 싶은데, 이쪽에 충전 포트고, 그럼 반대쪽은 뭔가? 자, 볼게요. 반대쪽은 다른 전기차에서 볼 수 없는 V2L 기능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외부에 꺼내놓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열어볼까요? V2L이 바로 전기 콘센트를 꽂을 수 있는 형식이죠. 그리고 라이트도 작게 되어 있어요. 후면부 디자인에도 픽셀 디자인 요소를 볼 수 있고요. 전면과 마찬가지로 네모네모난 형태의 디자인 요소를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이걸 봤을 때 너무 좀 놀랐어요. 이 면발광 같은 형태의 디자인이 어떻게 여기에 있을까? 이 디자인 4개가 그대로 양산화 되었고요. 여기에 디자인도 살짝 바뀌었고요. 전면부의 헤드램프와 헤드램프 사이에 4개의 윈도우 디자인 요소가 있었잖아요. 후면부 트렁크 아래에도 하나, 둘, 세 개, 4개, 이렇게 4개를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요즘 현대차에서는 이 카메라를 통합하고 있어요. 그래서 위에 후방 카메라와 안에서 보는 룸미러, 그리고 하나의 카메라가 더 있습니다. 이렇게 3개. 다른 차량에서는 하나, 둘, 세 개를 쭈루루 놓는 차량이 있었고요. 최근에 여러분께 알려드렸던 제네시스 GV60에서 그랬었죠. 후면부 디자인의 skid plate 요소도 역시 네모난 디자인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굉장히 궁금했던 차량이고, 이니시움과 과연 얼마나 다를까, 이 부분이 저는 궁금했었는데요. 실제로 이니시움과 굉장히 가까운 모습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그럼 이 현장의 비상등 방향, 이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후면부의 트렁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정도 사이즈는요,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차량 중에서는 제 느낌에는 제네시스 GV60과 가장 비슷한 크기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적당하고 괜찮아요. 마트 용도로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자, 방향지등 보여드릴게요. 자, 가볼게요. 네. 네네. 자, 잠시만 열어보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이고, 방향지등 한 번만 켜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실내를 보시면은 여기도 다 디스플레이로 작동을 하는 거.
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방향지등 한 번만 켤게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자, 방향지등을 켰습니다. 보세요. 얼른 봐야죠. 요렇게 돼 있습니다. 괜찮죠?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 여기 하나 켜지고, 그리고 이쪽에서도 방향지등이 아주 조그맣게 귀엽게 인지할 수 있을 정도로 켜지고요. 뒤를 가볼게요. 뒤에 뒤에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요 절연띠 디자인을 일부러 이렇게 했었나 봐요. 이게 디자인인 줄 알았는데 여기에 방향 지등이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아. 그냥 사고 싶어요. 디자인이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자, 요 정도 이제 외부 디자인과 실내 디자인을 살펴봤는데요. 혹시 난 이거 더 보고 싶어. 잠깐만 말씀해 주시죠. 그걸 보고 다음에는 아이오닉 6를 보겠습니다. 이게 충전구가 원래 누르면 열리잖아요. 다시 한번 열어볼까? 충전구요? 그건 아닐 것 같아요. 요게 왜 안 열릴까? 요게 일부러 잠가 놓지는 않는데, 요건 아마 우리가 인포테인먼트 쪽에서 기능을 할 수 있게 해놨겠죠. 뭐 저거를 일부러 막 잠가 놓은 차는 별로 없었고요. 타이어는 넥쏘에는 245, 45 R 19인치, 19인치 타이어가 적용되었고요. 요거는 지금 플라스틱이에요. 들리죠, 소리? 요거는 요즘 차량에서는 뭐 볼보나 다른 차량에서는 요걸 뺄 수 있게 돼 있죠. 그래서 디자인 요소로도 쓰고 공용 휠로도 쓰는데 요런 부분에 좀 차이가 있다. 그리고 내부는 맥퍼슨 스트럿 방식입니다. 크게 다를 건 없어요, 넥쏘의 구조는. 자, 넥쏘 정도 보시면 될까요? 전면부 다시요. 어떤 거요? 전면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생각난 차는 두 대라고 말씀드렸어요. 엔비전 74가 보이고 조금 멀리서 보면 산타페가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넥쏘 이 정도 보면 될까요? 자, 그럼 요거 다음에 아이오닉 6 보고요. 그리고 제네시스에도 요번에 G90 기반에 좀 다른 디자인으로 출시가 되었잖아요. 그 차량도 함께 보겠습니다. 자, 그럼 요 정도로 마치면 될까요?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 또 기회가 된다면 이 양산차가 뭐 조금 있으면 나올 것 같아요. 기회가 된다면 이 차량은 또 시승도 해보고요. 또 어떤 점이 있는지, 그리고 또 하체도 넥쏘는 못 봤거든요. 그래서 하체도 기회가 된다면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얼굴 인사 한번 드리고요. 네, 오늘 좀 너무 사람이 많아서 좀 어수선하게 움직여서 정말 죄송한 말씀 드리고요. 요 차 다음에 아이오닉 6 보고요. 그리고 넥쏘는 요 정도 보시는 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그럼 좀 이따 뵙겠습니다. 한 5분만 쉬고요. 바로 진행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프리미엄 모델은 이번에.